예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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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다 같이 돌 주러 가는 거예요. 자, 이제 뒤로.
저 팀은 뒤로 가는 게 더 빨라.
용식아, 저게 노름판에서 너한테 사기치는 면상이라고 생각해봐.
실패. 금을 밟았습니다.
비석치기는 실패하면 시간이 많이 지체되겠어요.
이 때문에 우리 다 죽는다, 다 죽어.
저렇게 하면 시간을 좀 줄일 수 있겠네요.
개새끼야!
아니,
저랑 자리 바꾸시면은.
불안해, 나 못 보겠어.
성공. 제한 시간이 끝났습니다.